받아줘야지.
그러면 아예 그냥 샴페인으로 먹자. 샴페인으로.
그것도 괜찮아요. 예.
좋은 걸로 먹자.
아.
어.
석상현 선생님 안 계실 때 좋은 걸로 먹어요? 그냥?
<laughs> 그럼.
메롱만 메롱. 냄새부터 좋다.
밑에는 야채로 된 면이 있어요. 같이 곁들여 드시면 되고 빵이랑 같이 드시라고 제가 빵이랑 같이 준비해드렸거든요.
야, 올 때마다 너무 세심하게 배려를.
오늘 드시는 치즈 향이 거의 안 날 거예요. 위에는 그라나 파다노 치즈예요. 네, 근데 은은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위에 항정살을 마리네이드 해가지고 올렸어요.
항정살. 근데 치즈가
네, 레드 와인은 넘어가셔도 딱 좋을 것 같은데.
콩도 안 먹었어.
음.
레드 와인 할까요? 벌써 좋다. 뭐 시부 그런 거 다 없이 전부 다 동양식. 더
그렇다며. 야, 하나하나 다 맛있다.
토요일 날 그때 예당에 사는 엄청 공연 갔었는데
네?
어.
그때 나오다가 이부진 봤어요. 이부진 그날 유명한 사람 되게 많이 와.
이부진? 어.
그러니까 자기가 보고 그걸 보고 이게 적어놓은 거야.
오디오 여기 다 해놓고
자기가 요새 뭐 힘든 일이 많았었나 보다. 듣고 울컥했다. 힘든 일이 뭐가 있을까? <laughs> 그게 전공이 없지 않아요?
응.
먹어봤어요, 저는.
어, 먹어봤어. 언제?
먹어봤어요.
최근에 언제 먹어봤어?
어, 앵두 새롭다.
앵두가 맛있다?
올해는 안 먹은 것 같고 작년에 먹은 것 같아요. 작년에.
그러니까 앵두를 먹어봤잖아.
예.
우리 김경우 쌤 알지?
네네네.
다리는 끝이 안 돼.
아, 진짜. 우리 편인 줄 알고 뽑아.